언론 보도에 따르면 오늘 일월 십삼일 오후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결심 공판에서 조은석 특검팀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사태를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규정하고 법정 최고형을 요구한 것입니다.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분명히 아셔야 할 것은 이것이 법원의 판결이 아니라 특검의 요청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이 오늘 결과가 확정된 것으로 오해하실 수 있어 정확한 타임라인을 정리해드립니다. 일. 오늘 서울중앙지법에서는 특검이 최종 의견을 내고 구형량을 발표한 결심 공판입니다. 재판의 변론 절차는 모두 끝났지만 실제 판사님의 판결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진짜 일 심 선고 날짜. 내란죄 사건의 선고 공판은 통상적인 절차에 따라 이천이십육 년 이월 중에 열릴 예정입니다. 즉, 법원의 최종 판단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삼. 이번 주 금요일 십육 일 일정. 내란죄와는 별개인 공수처 체포방해 혐의에 대한 일 심 선고가 이번 주 금요일 오후 두 시에 잡혀 있습니다. 이것이 윤 전 대통령 재판 중 나오는 사법부의 첫 번째 판결이 될 것입니다. 법률적으로 구형은 검찰 측인 특검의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실제 형량은 서울중앙지법 재판부가 증거와 법리에 따라 독자적으로 결정합니다. 특검이 사형을 구형한 이유는 형법 제팔십칠 조 내란 일 호에 따른 수괴의 법정형이 사형, 무기징역, 무기금고 딱 세 가지뿐이기 때문입니다. 유기징역이 불가능한 법구조를 이용해 특검이 가장 자극적인 카드를 꺼내든 것입니다. 현 정부 하에 특검이 전직 대통령에게 사형이라는 극단적 구형을 한 것은 법리적 판단보다는 정치적 선언에 가깝습니다. 선고 전까지 사형 구형자라는 프레임을 씌워 보수 진영을 위축시키고 여론을 장악하려는 고도의 수싸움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리한 압박은 오히려 사법부의 중립성을 해치는 부메랑이 될 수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과거 강한 지도자들의 결단은 늘 후대 정적들에 의해 반역으로 매도당하곤 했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의 본질이 국가 안위를 위한 고육지책이었는지 아니면 내란이었는지는 정파적 특검이 아닌 역사가 판단할 몫입니다. 우리는 지금 법치라는 가면을 쓴 정치적 심판의 현장에 서 있습니다. 보수의 가치는 흔들리지 않는 법치에 있습니다. 사형 구형은 확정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월에 있을 진짜 선고에서 사법부가 정치적 외풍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헌법과 법률에 따라 공정한 판결을 내리는지 차분하게 지켜봐야 합니다. 논리는 감정을 이깁니다. 오늘 특검의 구형 소식에 너무 놀라거나 낙담하지 마십시오. 저들의 무리수가 오히려 진실의 반증일 수 있습니다. 일월 십육일 첫 번째 선고 결과가 나오는 대로 그 이면의 의미를 가장 정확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진실의 힘을 믿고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